야!
<laughs> 나라. 아, 나라.
가자!
나라.
따라와.
좋은 말 할 때 나라. 혼자 뛰지 말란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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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아, 피곤해.
하! 어.
허잇. 허잇.
아,
슈퍼맨.
어,
허잇.
어,
어, 리모컨이다.
Climbing. To fall properly, you need to get high. This instructional video was prepared for everyone who does not feel high enough and is ready to do something about their
티비 재밌다.
하!
situation.
티비 재밌다.
Climbing is as easy as doing yoga.
하! 타!
The major difference being that yoga leaves you where you started, even if done properly.
티비 재밌다.
하!
티비 재밌다.
Let's break it down. Raise your hands.
티비.
Inhale, optional.
아우씨.
Approach the obstacle.
티비.
저 왜 저러?
Lower your hand to grab the obstacle.
티비 재밌다. <laughs>
저 왜 저러?
Look down to pull yourself up.
티비 재밌다.
Walk forward as you release your hands.
<laughs>
Hand release timing is crucial. Releasing too early or too late will
다른 채널 좀 틀어볼래?
어, 어.
not get you high, and you might as well do yoga instead.
채널 다른 거 좀 틀어볼래? 예, 여보세요? 여기 리모컨.
아이, 참.
티비 다른 거 좀 틀어볼래?
아이, 참.
재밌는 거 좀 틀어볼래? <laughs>
아, 거슬려.
재밌는 거 좀 틀어볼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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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아우 올라갈 수 있는 길 없나?
아, 거슬려. 저기 오른쪽.
처음부터 와야 돼?
오른쪽에 있잖아, 오빠.
오른쪽에 어디?
아, 진짜. 어, 아니구나. 저기로 와.
어휴,
왜 까부니?
좀 기다려줘라. 허이짜. 허이, 오,
으이샤. 으이샤.
허이짜.
자. 으이샤! 자. 하. 으이샤, 잘한다. 하. 잘한다. 자.
좀 기다려 볼래?
자. 자.
어, 안 돼. 나 좀 도와줘.
왜? 아, 뭐야.
안 돼.
아, 아,
아, 다시 가야지.
아니야! 야!
<laughs>
이리 와봐, 한 번만.
음? 다, 여기 올라가는 데 있네. 여기 있었네, 올라가는 데가.
야, 저 사람.
야, 도와줘, 빨리 와서. 빨리.
다.
빨리.
다! 다! 다!
<laughs> 빨리, 나 좀, 나 좀, 나 좀 도와줘. 나 좀.
오!
어, 나 좀 도와줘.
올라와봐, 다시 올라와봐.
나 좀, 나 좀 도와줘.
왔어?
어, 나 좀 도와줘.
잡았나?
아니야, 땅 잡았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잡았나?
어, 어, 됐어?
잡았나?
어, 된 거 같아. 나 끌어올려. 빨리.
<laughs>
<laughs>
오빠가 좀 벽을 좀 잡아보겠니?
어, 됐다, 됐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나, 됐다, 됐다, 됐다. 어, 나, 어, 자, 어. <laughs>
아, 저 바보. 아, 소용없어.
아우, 아우, 어디야? 아우, 진짜.
저 사람. 바로 저 사람.
만세. <laughs> 어, 왜 이래? 왜 이렇게 <laughs> 도와줘, 빨리.
아, 진짜.
<laughs> 빨리, 빨리. 나 좀 구해줘.
아,
아, 나 좀 구해줘.
왜 이렇게 못해?
어, 그래.
잡았나? 잡았나?
어, 빨리, 빨리, 빨리. 조금 더, 조금 더 올려줘. 조금 더 올려줘.
아, 됐다. 야.
자, 그렇지. 거기서. 자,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어우!
어, 됐어. 어, 어, 어.
어.
어딜 갈라고, 어딜 갈라고, 어딜 갈라고, <laughs> 어딜.
주머니 좀 놔줄래?
어.
주머니 좀 놔줄래?
<laughs> 돈 이거 내 건 거 같은데 이거. <laughs> 가, 가져와.
<laughs>
이거 내 돈인 거 같은데 이거 가져와.
이거 좀 놔줄래?
가져와. 내 돈이잖아 이거. 가져와. 어쩐지 지갑에 만 원이 비더라.
야, 이제 너라고.
가져. <laughs>
너라고 했어.
지갑에 만 원이 비더라. 가져와라.
너라고.
지갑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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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돈인데 이거.
너라고 했잖아, 내가. 야.
이거 내 돈인데 이거.
그만.
가져와. 가져와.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놀래, 안 놀래?
아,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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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아, 가져, 가져. 가지라고. <laughs> 가지라고. 아, 가지라고. 빨리 팔, 오른팔. 어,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휴.
하!
어, 나 좀 도와줄래?
진짜 봐. 아, 왜 이렇게 못해?
나 좀 도와줄래?
잡았나?
어, 그 오른손으로 더 밑에. 어, 왼손. 어. 아니.
잡았나?
어, 그렇지. 왼손, 왼손 잡아. 어, 어 그렇지. 오케이. 조금만 끌어올려 볼래? 아유, 고마워.
아우, 짐덩어리.
<laughs> 허이. 허이짜.
타.
허이짜. 허이짜. 아이고. 허이짜.
호이, 파샤.
아이 참.
하, 타샤.
아우 참.
아.
허이짜. 아이고.
다다다.
허이.
타. 아씨, 망했다.
왜 이렇게 못해?
아씨.
보여줄게. 허이짜. 으짜. 오이짜. 어, 좋았다. 허, 아, 좋았다.
타! 다시.
아우, 좋았다.
다다다다다다. 어!
아우, 좋았다.
오빠 한 번만 나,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도와주세요.
어, 도와주세요.
예.
한 번만.
에이차. 어디고? 어, 여기구나. 오오오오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좀 올라오겠니?
이게 다 올라온.
다 올라온 거야? 오! <laughs>
이거 다, 이거 머리끄댕이 놔.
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가 올라갈게. 어이짜. 허이짜. 아우, 씨. 아우, 힘들어. 허이짜. 오이짜. 허이짜. Nope. 어이, 아이. 내려와, 내려와. 아이. 뚱뚱해갖고 걸려, 뚱뚱해가지고. 허이짜.
와다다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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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아, 발 비켜. 나 뛰, 뛰어야 돼. 저 왜 저러냐? 아, 정말. 비키란 말이야. 자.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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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곤해. 아이고, 피곤해. <laughs> 아우, 아우, 정말. 그, 아이, 그, 뭐. <laughs> 허이, 자, 에이, 자, 오케이. 아우.
아, 오빠 한 번만, 오빠 한 번만.
아, <laughs> 진짜. <laughs> 자, 손, 손 내밀어.
응?
자, 올라와. 올라왔어? 올라와.
아타.
잡았어?
오빠 잡아줘.
나 잡았어?
아니, 좀 더 내려와.
아, 네.
좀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아이씨, 그냥 갈게.
어휴.
아휴.
아이차. 왜 이렇게 못하니?
아, 아까 한 번에 갔는데 자기가 자기 도와주러 갔다가.
왜 이렇게 못해?
하!
아. 아, 여기 한 번에 못 가나? 휴, 대롱, 대롱. 자, 자, 자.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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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빠 그거 어떻게 해? 오빠 그거 어떻게 해? 우와.
아이고, 안 되겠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빠?
빨리 끌고 와. 허잉? 호잇? 호잇? 왔어? 가자. 아이고, 아이고. 어휴.
Let's go!
<laughs> 팔, 팔 벌려뛰기.
파시!
하이, 슈, 슈퍼맨.
타. 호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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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네.